잠깐만, 뭐야, 야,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야, 미친놈아! 자, 이번에는 맵이 넓어졌기 때문에 단체전 갑니다, 단체전.
오케이, 나이스.
이번에는 맵이 넓어져서 단체전 갑니다. 과연 7명 중에서 누가 가장 빨리 저한테 살아서 망치질을 할 것인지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카운터 셀 거예요. 제가 카운터 셀게요. 이따가 할게요. 아, 올릭. 자, 준비됐나요? Let's get it 갑니다, 가나요? 자, 그러면 갑니다. 3, 2, 1, 땅! 잠깐, 니가 쏘면 어떡하냐?
아, 뭐야?
자, 과연 누가 나한테 도달할 수 있을 것인가? 자, 라스트 한 명, 과연! 나 이겼다!
과연 누가 살아서 내일까지 올지.
<laughs> 이겼습니다. 아, 근데 스파이 뭐야, 두번님.
아이, 싸우지 마.
자, 이번엔 누가 저한테 살아서 올지. 시간 없어서 바로 갑니다. 3, 2, 1, 땅. 자, 과연 어떤 녀석이 나한테 살아서, 이번 거 자기들끼리 싸우죠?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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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야, 잠깐만, 야, 스파이 있어.
아, 어떤 새끼야!
아, 두 번님. 아, 두 번 진짜. 두 번님 키캄. 두 번님이 자꾸 콘텐츠를 망치시는데. 자, 정의구현 갑니다. 과연 어떤 사람이 저의 스나를 피해서 저한테 도달할 수 있을지 궁금한데요. 근데요, 제가 스나를 정말 잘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한 명이라도 저에게 도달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네네, 카이님 좋아요. 준비됐다고 하시니까. 자, 갑니다. <laughs> 1번데, 1번가 더 좋은 거야. 일찍 올 수가 있잖아. 대신 일찍 죽을 가능성이 높겠지만. 자, 3, 2, 1, 땅. 아, 벽을 등지고 오죠. 바로 한 명 커트, 두 명 커트, 세 명 커트. 자, 제 실력이 아주 엄청납니다. 너 얼마 안 남았어. 총알 장전하면 너 죽었어. 자, 이렇게 해서 all kill 끝.
우와.
자, 이번에 쏘실 분 오세요. 쏘실 분 여기 있으세요. 쏘실 분. 오케이. 이번에 우리가 졸러 가자. 아, 누가 쐈냐? 개 부들부들하네. 아니, 저기요. 하지 마세요. 제가 맨 뒤에 할 거임. 자, 선착순이야, 이것도 다. 자, 카운터 갑시다. 자, 스나분이 카운터 하세요. 이번엔 제가 무빙을 보여드림.
3, 2, 1, let's go! 비켜, 비켜, 비켜! 아이, 벽을 등지고 가는 배고픈 녀석들아! 우! 차차차차, 파파파, 아유, 아, <laughs> 나 죽었똥! 또 망치로 때려버려! 망치로 때려! 아, 자, 병가님 탈락! 병가님 all kill 실패. 4명 정도가 5명 정도가 통과하셨어요. 자, 이번에 다른 분 쏘실 분, 자, 스나질 하실 분 여기 쓰세요. 스나질 하실 분. 공격하실 분 여기, 오케이. 저분은 내가 보기엔 적어도 5명 이상 남을 것 같아. 제가 보기에는 저 토끼분 왠지 패션상 많이 못 잡을 것 같습니다. 제 직감이 왠지. 자, 갑니다. 바로 갑니다. 시간 없어요. 빨리빨리 한 명씩 돌아서 가야 된다. 자, go go 카운터. 내가 1박 가준다. 미안, 미안, 미안. 아, 빨리 go go. 아! 아니, 저기요. 장난하세요?
나이스, 네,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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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오케이, 탈락. 다음 스나분 터주세요. 다음 스나분. 오케이, 이번엔 님이 하는 거예요. 오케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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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번엔 나 죽지 않을게, 진짜. 나 한 번만 진짜 망치 성공해보고 싶어.
오케이, 오케이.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좋은 생각 났어. 이번엔 다 같이 일자로 가볼래, 한번? 야, 우리 다 같이 일자로 가보자, 한번.
네?
일자로 가서, 다 같이 일자로 가보자. 이거 작전이다, 이거. 고기방패다, 이거. 오케이. 야, 쓰리통 하면은 다 일자로 간다.
가자!
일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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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로! 다 고기방패, 고기방패! 도달해. 아, 야, 개짜치가, 이거. 야, 이 새끼야!
오!
아, 탈락! 자, 이번에 스나질 하실 분, 스나질 하실 분. 야, 나 한 번만 더 하자. 저 한 번만 더 할게요. 제가 이번에 또 성공하면은 전 클래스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여기서 저처럼 all kill 하신 분 있어요? 없죠? 저는 all kill 했습니다, 형님들. <laughs> 자, 카운터 갑니다. 3, 2, 1, 땅. 잠깐만, 뭐하냐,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야, 미친놈아! 아, 왜 이렇게 빨리 오라 했네. 나 순간적으로 놀랐잖아. 저거 뭔가 했네. 아, 미쳤어, 쟤.
내가 1등,
아, 무빙 미쳤어. 자, 아무튼, 쭈디님, 아.